이천십팔 년 성남시 십 대 뉴스 문화 체육 분야에서는 이 년 만에 성남FC K리그 복귀와 성남시청 직장운동부의 아시안게임 성과 등을 올 한 해 가장 중요한 뉴스로 평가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 부 리그로 강등됐던 성남에프씨가 일 부 리그로 승격했습니다. 이번 시즌 성남에프씨의 성적은 십팔 승 칠 패 십일 무, 승점 육십오 점으로 케이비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십팔 정규리그를 이 위로 마감 후 K리그 다이렉트 승격을 확정지었습니다. 성남에프씨는 이천십구 년 홈 경기장을 성남종합운동장과 탄천종합운동장으로 이원화해 축구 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관내 기업 후원을 통해 구단의 자생력을 강화하고 지역 상권 대표 먹거리와 연계해 지역 경제와의 상생, 선수들의 지역 밀착 활동 등을 통해 시민 프로축구 구단으로서의 역할을 넓혀갈 계획입니다. 한편 성남시청 직장운동부 소속 선수들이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펜싱, 육상, 볼링, 태권도 네 개 종목에서 금 하나, 은 두 개, 동 두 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또 올림픽 이관왕 최민정 선수는 십일월 열린 이천십팔 이천십구 아이에스유 쇼트트랙 월드컵 이 차 대회에서 이관왕에 올라 성남시의 위상을 높였습니다.